존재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에 대하여, 무아의 허구에 대하여 여러 번 언급했음에도 불구하고 무아란 무엇인지에 대한 질문이 자주 들어온다. 자신의 현재 상태와 자신이 알고 있는 무아를 가지고 내가 말하는 무아와 견주어 보는 것은 훌륭한 일이지만 각자마다 다르기에 무엇이 옳은지 그른지는 각자가 알아서 할 일이다. 그런데도 다시 한번 무아란 무엇인지 상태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와 존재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에 대하여 알아보자. 상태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는 대부분 자신이 아라한과도 같은 관점에서 세상을 보는 것이다. 즉, 자신과 만물이 하나이듯 불이적 견해로 보게 되는데 모든 형상에 집착하지 않는다. 또한 본인은 아예 없는 것이 아니라 있으나 고요히 지켜보는 성성적적 함만 있는 상태이다. 나아가 모든 분별 망상의 번뇌는 소멸되어 그윽하다. 시간과 공간은 무의미하며 오직 지금 이 순간만 드러난다. 자신의 본체도 없고 영원한 것은 없으며 고정된 것도 없다고 본다. 덧붙이자면 모든 만물이 텅 비어버린 공성과 상태적 견해의 무아를 비교할 때 내가 공성을 더 높게 평가하는 이유는 공성은 시간과 공간의 객관을 인정한다는 점이다. 즉, 상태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는 너무도 주관적이다. 반면 존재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는 무아 상태에서는 본인은 시간과 공간을 인식할 수 없지만 시간과 공간 속에서 자신이 무아의 상태에 이른 것으로 본다. 즉, 본인은 시간과 공간을 망각하여 못 느끼지만 자신이 늙어가는 생로병사의 시공은 여실히 현존하고 있습니다. 시간과 공간이 사라진 상태인 무아로서는 존재의 실상은 영원히 드러날 수 없다. 만약 존재의 실상을 보는 것에 대하여 꺼리거나 관심이 없다면 상태적 견해의 무아도 나쁘지 않으며 훌륭하긴 하다. 그러나 존재의 실상을 모르면 무아에 갇혀서 꼼짝달싹 못하고 한 발자국도 내디딜 수 없게 된다. 또한 모든 분별 망상의 번뇌는 소멸하였으면 그만이고 성성적적 함만 있는 상태를 알면 되는 것이지 지금이라고 하는 현존에만 머무르는 것은 어리석다. 자신이 존재 속 안에 있다고 생각하지 않는다면 존재 밖 어디에서 존재가 어떻게 드러난다는 말인가? 존재를 인지 못하는데 무슨 존재를 인지할 것이며 논할 것인가? 우리가 간화선 화두 타파되기 직전에 팩척간두에 직접 올라보고 칼날 위에도 직접 서보았듯이 화두 타파될 때의 인고는 예행연습에 불과하며 상태적 견해의 무아에서 타파하여 벗어나는 것이 본게임이다. 즉 화두 타파 때보다 더 많이 애를 써야지만 상태적 견해에서 나오는 무아에서 벗어날 수 있다.
따라서 화두를 통하여 자신과의 지독한 싸움을 경험한 사람은 상태적 견해의 무아에서 빠져나오기 한결 쉬워진다. 비유하자면 상태적 견해의 무아는 물동이가 깨져서 더는 물을 채울 필요가 없는 것이고, 존재적 견해의 무아는 물동이에 아직은 더 물을 채울 것이 있게 된다. 물론 물동이가 깨어지든지 더 채우든지 공성의 견해로 보면 마찬가지이기는 하지만 존재를 들여다볼 것인가 마느냐에 있어서는 중요하다. 즉 시간과 공간을 인정하느냐 마느냐에 따라 상태적 견해의 무아와 존재적 견해의 무아는 천길 차이가 난다. 결국 돈오돈수냐 돈오점수냐의 차이에 이르게 된다. 한번 크게 깨치면 깨진 물동이처럼 더는 채울 필요가 없는 것인지, 아니면 한번 크게 깨쳐도 물동이에 아직 물을 더 채워야 하는지이다. 그러면 도대체 물동이는 왜 깨졌으며 물동이가 깨진 후에는 허물이 없으며 자신의 역할에서 자유롭게 해방되는 것이 정말 맞는 것일까? 결코 그렇지 않다. 불교의 무아가 물동이를 부숴버린 것이다. 그것도 상태적 견해의 무아가 범인이다. 주관이 객관을 누르고 승리한 것이다. 이렇게 되면 존재는커녕 윤회도 안 보이게 된다. 자신의 견해와는 무관히 돌아가는 시스템은 어찌할 것인가? 결론적으로 상태적 견해의 무아는 뛰어난 수행법이지만 깨침의 과정에서 온전히 체득되는 것이면 족하다. 반드시 존재적 견해의 무아로 비추어 볼 수 있어야 마침내 존재는 모습을 드러내고 벗어나는 길이 실낱같이 보이게 된다. 아무튼 척박한 존재 시스템 속에서 벗어나려면 상태적 견해의 무아의 경지를 넘어 존재적 견해의 무아로 보아야 한다. 그러기 전에는 윤회와 인과도 안 보이고 지구 정원 배터리와 창조의 시나리오도 안 보이게 마련이다. 즉 스스로가 존재에 대한 강력한 의심을 내어서 존재의 무아 상태로 끌려다니는 것이 아니라 존재란 머무를 만한 곳이 못 된다는 것을 알아야 한다. 마침내 고난도 존재의 속임수를 간파하여야 한다.